자, 샤리분들 모두 샤하! 오늘은 롤체입니다. 정식 명칭은 리그 오브 레전드 전략 게임이라고 하더라고요. 자, 아무튼 오늘은 이거를 제가 이제 제 계정이 로그인이 안 돼가지고 친구 거를 빌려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번 롤체는 이제 초보자가 하면은 어떤 느낌일지 한번 보도록 할 거예요. 딱 이제 초보자분들 시선에서 볼 겁니다. 나도 이거 오늘 처음 하는 거기 때문에 고수분들 눈에서 보는 건 내가 불가능하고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보면은 상점, 그리고 보물왕국, 그리고 팀구성이 있습니다. 전 팀구성 한번 들어가 볼게요. 팀구성에서 내가 롤도 안 했어가지고, 그래서 징크스랑 아리, 그리고 저 뭐야, 야스오 이거밖에 몰라.
너 이거 추천받아서 하는 거 아냐?
<laughs> 일단 아는 것들을 한번 넣어볼게요. 탐켄치 있고 알고 징크스 넣어보고.
Don't even worry about it.
자, 이렇게 해봤고요. 그러면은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랭크, 더블업, 초고속 모드 이렇게가 있는데 저는 일반으로 갈게요. 솔직히 뭐가 있는지는 저도 잘 몰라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롤을 잘 아시는 분들은 그래도 적응하기는 좀 빠르겠지만은 전 아예 진짜 롤도 안 해봤던 그런 거여서. 자, 일단은 뭔가 캐릭터들 되게 귀엽다. 오, 야, 이거 뭐야. 뭐가 많은데? 근데 진짜 캐릭터들이 진짜 귀여워요. 물방울 같이 생긴 애도 있고, 무슨 우파루파 같이 생긴 애도 있고, 고양이 같이 생긴 애도 있고, 사람은 사람인데 무슨 요상하게 생긴 애가 있습니다. 진짜 오른손에 딱 흑염룡을 아니, 푸른 용을 키우고 있네요.
헛소리는 그쯤만 하거라.
일단 한참을 기다렸더니 시작을 했습니다. 그럼 가보도록 합시다. 와, 이것도 누가 하나가 들어오지를 않으면은, 야, 플레이가 늦어져서 이거는 서로서로 좀 양보를 좀 해줘야 되겠네요. 자, 일단은 야스오를 그냥 줍니다. 자, 그래서 뭐 언제, 뭐야, 무슨 궁극기 같은 것들이 있나 봅니다. 갑자기 공격 모션이 바뀌어서 좀 당황스럽구만. 아이템 같은 게 나오고요. 이제 보면은 뭔가 많아요. 이블린, 올라프, 올라프요? 내가 아는 올라프가 저렇게까지 무섭게 생기진 않았는데. 자, 일단은 이렇게 넣어 보겠습니다.
상대랑은 안 싸우는 것 같은데 언제 싸워 상대랑은? 지금은 좀 키운 다음에 싸우는 것 같네요. 뭐야? 이거 물음표는 먹는 게 좋네요. 뭐지? <laughs> 뭐야? <laughs> 자, 주문술사 키우는 게 좋을까요? 춤꾼? 춤꾼? 바위가 있고요. 뭐가 좀 많은데 저는 한번 주술사 넣어보겠습니다.
너무 답답해서 후반으로 갑시다.
뭔 애들이 그냥 바로바로 아웃되는데요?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진짜 그냥 진짜 완전히 전략적 게임입니다. 전략을 자기가 잘 짠다 하면은 도전해보시면 좋은데, 자기가 그 정도까지는 아니다 하면은 그냥 연습 게임이나 튜토리얼을 좀 많이 보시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튜토리얼 다 건너뛰었더니 뭔 소린지 못 알아듣겠네. <laughs> 자, 난 언제 풀려? 누가 봐도 강화돼 있죠 지금? 아, 이거 내꺼.
욕심쟁이.
야, 진짜 너무 잘 잡는데요? 이거에 맞나? 와중에 아리가 아직 레벨이 낮기 때문에 버티긴 버텨도 그냥 죽습니다. 야, 확실히 너무 빡센데? 캐릭터들 진화시키고 하는데 시간이 그에 비해 너무 짧습니다. 그래서 뭔가를 하기가 빨리빨리 해야 돼서 조금 어려워요. 야쏘를 해야 되고 이게 여기서 좀 들여보내. 탐켄치를 앞으로 보내야 된다고! 뭐야? 야, 늑대들 너무하다. 뒤에부터 공격하는 거는 좀 아니지 않냐? 양양? 아, 나이스. 석궁 같은 거 나왔습니다. 이거는 빼박 그거죠. 이거는 아리한테 딱 모여주고요. 그리고 요거에다가는 이거 하나 넣어주고요. 방어 하나 넣어줍시다. 그리고 3이라 데리고 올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대충 된 것 같은데 야쏘 그냥 빼버립시다. 이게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야쏘. 자, 그리고 방어 하나 더 붙여줄게요.
그러면은 우리 탐켄치는 너무 단단하죠? 아니 왜 자꾸 앞으로 오냐. 와우, 이게 맞아? 근데 아리 얘는 왜 안 죽고 잘 버티고 있냐? 뭐야? 와우, 2명 컷. 어찌어찌 버팁니다. 제발 이번 판은 좀 이기자. 진짜 이길 때도 됐잖아. 오케이, 이거는 이겼죠. 아, 나이스. 깔끔했다. 판도라의 아이템 뭐야 저거. 하고 라운드 시작 시 대기석의 아이템이 무작위로 변합니다. 그리고 콜로니엄 갑시다. 뭔진 몰라도 좋아 보이기 때문에. 그리고 한 번 더 강화를 해주고 3이라를 데리고 옵시다. 3이라 데리고 오고 야스오 이거 팔아버린 다음에 얘한테 붙여버리죠. 그리고 그래서 조금씩 보면은 뭔가 있긴 한데 뭔가 없어요.
샤인한테 팩폭을 날리는 징크스.
이번 판으로 하면은 끝나겠네요. 이번 판만 하면은. 야, 그냥 녹아요. 와우, 져버렸습니다. 생각보다 근데 또 재밌긴 합니다. 어렵기도 한데 재밌기도 해요. 아, 근데 초가, 와, 야, 이거는 좀 많이 빡세요. 솔직히 이길라고 처음 딱 들어오신 분들은 이길라고 한다기보다는 좀 재미있으려고 하는 그런 느낌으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딱히 막 재미없다는 편은 아닙니다. 재밌긴 한데 그냥 뭐라 해야 되지? 좀 많이 어려워요. 많이 어렵고 애당초에 저처럼 아예 롤을 챔피언들을 거의 다 모르는 사람들이 게임을 플레이하게 되면은 어렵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점은 참고하시고 생각보다 재밌으니까 한 번씩 플레이하시는 게 추천드립니다. 재밌기는 하지만은 이제 롤은 어느 정도 알고 하는 거를 이렇게 간추려서 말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오늘도 해주신 시청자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샤바 바이바이.